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주의 긍휼 잊으리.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하나님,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주의 긍휼 잊으리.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하나님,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그 사랑 날 찾아 내셨네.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하나님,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시리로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일곱째 나팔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찬양과 경배가 울려 퍼지면서 놀랍게도 19절을 보면 하늘 성전의 문이 열림과 동시에 성전 안에 언약궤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의 모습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이 모습은 하나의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데 누가복음 23장 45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시는 그때에 동시에 예루살렘 성전 가장 깊은 곳 성소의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그랬습니다. 여기는 제사장 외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던 언약궤가 놓여있던 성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궤의 뚜껑 위를 불사르심으로 임재와 속죄가 일어났던, 또 은혜가 베풀어지던 성전의 존재 가치인 그곳이 개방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짐승의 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통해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 있게 하신 구속의 은혜가 한량없이 부어지는 상징적 사건이 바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하나님과 성도의 직접적인 교제의 길이 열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부정함으로 인해 죽을까봐 걱정하지 않고 무제한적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된 축복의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 이하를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에 장차 임할 진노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참된 신자이고 리얼 크리스천, 진짜 하나님 백성이라면 오늘 말씀의 일곱째 나팔의 심판도 경험하지 않고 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다른 심판들도 일체 받지 않습니다. 학자마다 견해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오히려 신자는 데살로니가 4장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바울 사도가 말했죠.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거룩하게 성화되어 천국으로 올라가 있게 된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들이 환난을 당하는 동안 왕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다스릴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잠깐 멈추고 자신에게 진지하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나는 값없이 선물로 주시는 영생을 확신하는가? 만약 그렇다면 나는 성령 안에서 친밀하고 인격적인 교제와 깊은 관계를 삶에서 맺고 있는가? 나는 이 심판들에서 건짐받을 확신이 있는가? 여러분, 사람이 영원히 구원받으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소식, 곧 그분이 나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모든 죗값을 치르셨고 그분이 다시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구주가 되셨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영생과 성령 충만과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본향을 바라보는 인생 여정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정 이것을 믿고 확신하십니까? 만약 그러시다면 그러한 하나님의 성도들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 있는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을 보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한이 본 마지막 19절의 말씀이 바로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전이 열리고 성전 안의 광경을 그가 보았는데도 그가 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신자들에게 이것은 한량없는 은혜의 빗줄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로 직접 나가셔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